성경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읽어본 사람이면 누구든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건 다 압니다. 성경이 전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리고 바로 이어 구 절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명쾌하지요. 구원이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나 어떤 행위로 얻는 게 아니라 은혜로 인한 믿음으로 얻는 거라고. 그래서 누구든지 자랑할 게 없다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이 말씀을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니 믿음으로 살아라, 열심히 믿어, 믿음으로 살아라 하는 식으로 해석해 설교하는 걸 여러 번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이 말씀을 알고 있는데, 이 말씀 또한 의인은 믿음으로 사니 제발 믿음으로 살아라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사람만 하나님 앞에 산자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킨다 해도 물론 그럴 수도 없지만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 앞에 산자가 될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만 하나님 앞에 살리라라, 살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얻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등의 어떤 행위나 섬김으로가 아닌 오직 예수 믿어 얻는 거라고. 그렇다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뭔가요? 어떻게 하는 게 예수를 믿는 건가요? 그저 막연히 이천여 년 전에 유대 땅에 오신 예수라는 분이 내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새기면 그게 믿는 걸까요? 우리가 아무리 귀에 못이 박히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말을 새기고 새긴다 해도 그게 우리 각자의 실제가 되지 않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씀입니다. 그렇잖아요. 내 일이 아닌데. 그러니 그건 내가 믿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믿는다는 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나의 죽음으로 인식되어 그래서 이 현실 속에서 내가 참으로 죄인이로구나 하는 자아인식을 통해 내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전, 존재로구나 하는 자기 부인으로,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나를 품고 죽으실 수밖에 없었구나 하며 그분의 십자가 죽음이 나의 죽음으로 인식되어 나에게 진리로 자리 잡는 것. 그게 믿음이고 그게 하나님 앞에 사는 것, 즉 구원이며 그때 예수님과 내가 하나로 연합이 되는 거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때 용서가 일어나는 거지요. 하나님의 용서는 단순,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의 죄 몇 가지를 없는 걸로 해주시는 그런 정도의 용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는 아예 죄 없음을 선언해 주시는 거거든요. 예수가 십자가에 죽을 때 너를 품고 죽었어. 그래서 너는 이제 더 이상 죄 없어. 죄인 아니야. 이렇게 선언해 주시는 거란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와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확실하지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도 우리에게 너 죄 있어 라고 정죄하지 못한다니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 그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너 죄 없어 하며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누구도 우리를 결코 정죄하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나의 진리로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내 삶 속에서 그 십자가를 통한 용서가 실제로 일어났음을 누리지 못하면 그건 믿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 나와 믿음의 대상인 예수와의 사이에 실제로 이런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게 무슨 믿음이며 그게 어떻게 나에게 진리가 될 수 있겠냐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해도 설명도 없이 무조건 예수 믿, 믿으라 한다면, 그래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래? 그냥 예수 믿으면 되는 거야? 섬기면 복 주는 거야? 하며 그냥 그렇게 예수를 믿는다면 그건 잘못하면 그 사람을 멸망으로 이끄는 거지 생명을 주는 복음을 전한 게 아니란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적지 않은 교회들에서 그냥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고 섬기면 복 받는다고. 그것도 신약 성경에는 그런 세상 복 이야기가 나오지 않으니 매번 구약을 인용해 복, 복하며 믿고 섬겨 복 받으라고. 구약의 복이란 신약의 예수님으로 주어질 하늘의 신령한 복을 예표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제가 잘 몰라서 이런 소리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뒤져봐도 근래에 이런 설명하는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어 하는 소리인데요. 교회라면 최소한 어떻게 하는 게 믿는 건지는 알려주어야 하지 않겠냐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이 말씀도요, 예수 믿으라 그러면 구원받는다. 그러니 믿으라는 식으로 사람들에게 자주 인용되는 말씀인데요. 잘 보세요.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 구원받는다 하고는 바로 다음 절에 뭘 하는가? 바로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하잖아요. 어떻게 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지 주의 말씀을 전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그러자 그 주의 말씀을 들은 간수가 바로 자기 목숨을 내놓잖아요. 그 당시 간수는 죄수를 놓치면 그가 죄수를 대신해 죽어야 했거든요. 그래서 그는 바울과 실라를 놓치고 자결을 하려 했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전하는 주의 말씀을 듣더니 이 죄수들을 씻기고 집에 데려가서 밥까지 먹이고 놓아주었단 말입니다. 이제 자기는 죽어도 괜찮다는 거지요. 믿음이 생기고 구원을 확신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도 구원 얻는 믿음이 어떻게 주어지는지 설명되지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 교회가 이런 주의 말씀, 믿음을 나게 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저 믿으라 해놓고 믿고 섬기면 복받는다 하니, 그러니 그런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들음으로 주어지는 믿음이 아닌 자기의 무엇으로 믿어보려 하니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 불안해서 마냥 섬기기만 하는 거지요. 뭐라도 갖다 바쳐야 안심이 되고 자기 몸이 힘들어도 뭔가를 해야 마음이 놓이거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원래 한국교회는 이러지 않았습니다. 초창기 한국교회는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가르치지 않았고요. 특별히 그 당시 말씀 사경회라는 걸 했는데 그 사경회가 뭔가 하니 성경 말씀을 은혜와 십자가로 풀어 가르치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는가 하니 어느 교회에서 사경회를 한다면 며칠씩 걸어와서 그곳에서 먹고 자며 끝날 때까지 말씀을 배웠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기복주의가 우리 교회에 들어와 복복하며 믿음은 복받는다 하니 당연히 사람들이 꼬이고 사람들이 꼬이니 어, 이걸 기회 삼아 조직화하고 대형화해. 언제부턴가 한국 기독교가 세상의 한 세력이 되어 어, 이에 대해서는 그만하겠는데요. 혹시라도 행함이 없는 믿음이 무슨 믿음인가 하며 그래서 이런 섬김이나 행함을 한다면 그건 정말로 속고 있는 건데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주어지는 믿음에 따라오는 행함에 대해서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는 말씀으로 다음에 시간 되는 대로 말해 볼 테니 참고하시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습니다. 율법은 그림자고 실체는 그리스도라고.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잘 지켜서 뭐 어떤 행위로 섬김이나 행위로 구원받을 인간은 없고요. 율법은 오직 죄를 깨달으라 주신 거란 말씀입니다. 그러니 제발 이 현실 속에서의 자신의 죄인됨을 깨달아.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나를 품고 죽으실 수밖에 없었구나 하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음을 내 안에 진리로 붙들고 그리고 그로 인해 용서를 누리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구원이며 그것이 예수님과의 연합입니다. 이에 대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어, 들어보십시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의 죽음이 곧 자기의 죽음이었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죄인인 자기를 품고 죽으셨다는 것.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거지요. 이제 내가 육체 안에 사는 것은 지금 내가 육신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이 구원받은 삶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해되시는지요? 구원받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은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삶, 사는 삶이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 믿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